오늘 새벽에도 하나님 앞에 나오신 모든 성도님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이 시간 샘물의 기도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마음 모아 샘물의 기도를 하나님께 드립니다. 먼저 우리 믿음을 고백합니다. 사랑하는 자여, 네 영혼이 잘됨같이 네가 범사에 잘되고 강건하기를 내가 간구하노라. 아멘. 우리에게 새해를 허락하신 하나님, 올 한 해 무엇보다 우리의 영혼이 잘되게 하시고 이를 통해 범사가 잘되고 강건한 은혜를 누리게 하옵소서. 교회와 예배를 위해 기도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흥왕하여 더하더라. 아멘. 말씀의 반석 위에 교회를 세우신 하나님, 샘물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더욱 흥왕하게 하옵소서. 예배 가운데 복음이 선포되게 하시고 이 복음으로 세상 속에 하나님 나라를 세워가는 샘물이 되게 하옵소서. 목장과 성도들을 위해 기도합니다. 보라, 형제가 연합하여 동거함이 어찌 그리 선하고 아름다운고. 아멘. 우리의 모임 중에 함께 하시는 하나님, 샘물의 목장이 더욱 모이기를 힘쓰는 공동체 되게 하옵소서. 함께 모여 떡을 떼고 사랑과 선행으로 서로를 격려할 때 작은 천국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올해부터 시작하는 한 목장 한 영혼 세례주기를 통해 예수 행복, 예수 사랑으로 사람을 남기는 목장이 되게 하옵소서. 다음 세대와 청년을 위해 기도합니다. 너희는 이 세대를 본받지 말고 오직 마음을 새롭게 함으로 변화를 받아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도록 하라. 아멘. 샘물의 다음 세대를 사랑하시고 지키시는 하나님, 올 한 해도 우리의 자녀들을 지켜주옵소서. 악하고 음란한 세대 가운데 하나님의 선하시고 기뻐하시고 온전하신 뜻을 따라 살게 하옵소서. 입시와 취업, 결혼을 앞둔 우리의 자녀들과 함께 하시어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옵소서. 나라와 선교를 위해 기도합니다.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겸손히 회개할 때 회복을 허락하신 하나님, 대한민국을 불쌍히 여겨 주옵소서. 혼란스러운 정국이 속히 안정되게 하시고 하나님 안에 정의와 공의가 세워지게 하옵소서. 열방 가운데 복음을 전하는 선교사님들을 기억해 주시고 때를 따라 돕는 은혜와 인도하심을 허락하여 주옵소서. 이천이십오 년에도 여전히 우리와 함께 하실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함께 보실 말씀은 마태복음 칠 장 십삼 절에서 이십구 절 말씀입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그 길이 협착하여 찾는 자가 적음이라. 거짓 선지자들을 삼가라. 양의 옷을 입고 너희에게 나오나 속에는 노략질하는 이리라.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지니 가시나무에서 포도를 또는 엉겅퀴에서 무화과를 따겠느냐. 이와 같이 좋은 나무마다 아름다운 열매를 맺고 못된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나니 좋은 나무가 나쁜 열매를 맺을 수 없고 못된 나무가 아름다운 열매를 맺을 수 없느니라. 아름다운 열매를 맺지 아니하는 나무마다 찍혀 불에 던져지느니라. 이러므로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알리라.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그날에 많은 사람이 나더러 이르되 주여 주여 우리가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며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리니 그때에 내가 그들에게 밝히 말하되 내가 너희를 도무지 알지 못하니 불법을 행하는 자들아 내게서 떠나가라 하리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그 집을 반석 위에 지은 지혜로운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히되 무너지지 아니하나니 이는 주추를 반석 위에 놓은 까닭이요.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비가 내리고 창수가 나고 바람이 불어 그 집에 부딪힘에 무너져 그 무너짐이 심하니라. 예수께서 이 말씀을 마치심에 무리들이 그의 가르치심에 놀라니 이는 그 가르치시는 것이 권위 있는 자와 같고 그들의 서기관들과 같지 아니함일러라. 아멘. 이 시간 변화된 자의 길이라는 제목으로 하나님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어, 성도 여러분, 좁은 길과 넓은 길이 우리 앞에 있습니다. 마음은 당연히 크고 넓은 길로 향하지만 주의 백성은 어디로 걸어야 생명이 있는지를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좁은 길을 선택합니다. 그런데 주님께서는 바로 그런 우리에게 물으십니다. 네가 걷고 있는 길이 정말로 좁고 협착한 길이 맞느냐? 이 말씀 앞에서 어쩌면 좁고, 좁은 길로 걷고 있다고 생각했던 우리의 신앙이 흔들릴지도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그런 두려움이 오히려 우리를 참된 생명으로 인도하는 필요한 두려움이 될 수 있다는 믿음으로 저와 여러분 모두가 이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기를 바라면서 이 말씀 전하겠습니다. 말씀을 통해 우리 모두가 주께서 원하시는 길을 찾아가는 그런 새벽이 되기를 바랍니다. 첫째로 우리는 길의 의미를 분명히 알아야 합니다.
두 갈래 길이 있을 때 모든 사람은 본능적으로 크고 넓은 길을 좋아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흔히 넓은 길 하면 떠올리는 이미지가 있습니다. 그 길을 걷는 사람은 자기 욕망을 따라 흥청망청 사는 사람일 것이다. 교회 밖의 모든 세계가 그러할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 쉽지만 지금 주님은 그것을 말씀하시지 않습니다. 본문에서 말하는 넓은 길은 본능적으로 하나님을 찾아가는 길입니다. 곧 고도로 절제된 종교 행위가 있는 길, 자기 희생의 길입니다. 세상이 생겨난 이래로 지금까지 사람들은 바로 그 길에서 생명을 얻고자 했습니다. 그것은 예수님이 빠진 도덕의 길, 성인 군자의 길이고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의 길입니다. 도덕의 길을 좁은 길이라 생각하는 사람은 이렇게 생각하기 쉽습니다. 하나님, 제가 하나님께 힘써 헌금을 드리느라고 사고 싶은 차를 살 계획을 늦췄습니다. 제가 일 년 내내 새벽기도 한번 빠지지 않았습니다. 세상은 저렇게 놀지만 하나님 나는 아니지요 하면서 이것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길이고 좁은 길이라고 생각합니다. 그것이 좁은 길이라고 생각하는 순간 모든 인간적인 행위들로부터 정말로 뿌듯하고 짜릿한 거짓 위로와 평안이 주어지게 됩니다. 그러니 성도 여러분, 깨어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바로 그것이 주께서 말씀하시는 멸망의 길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는 주께서 이 말씀하실 때 그것을 듣고 있는 대상이 누구인가를 기억해야 합니다. 주님이 말씀하시는 대상은 한 번도 자기 자신이 멸망의 길로 걷고 있는 것이라고 생각해 본 적이 없는 유대인들이었습니다. 무려 모세를 통해 하나님이 직접 알려주신 길, 조상 대대로 지켜온 검증된 길을 그들이 걷고 있었기 때문에 주께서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하실 때 듣는 이들은 갸우뚱했을지도 모릅니다. 흥청망청 자기 욕심을 따라 사는 존재를 멋대로 상정해 놓고 나는 교회 안에 있다는 이유만으로 나의 종교 생활과 그들의 삶을 비교하면서 나는 좁은 길을 걷고 있어 우쭐해 하는 것은 좁은 문으로 들어가는 길이 결코 아닙니다. 이 길은 누구보다 더 열심히 산다고 비교 우위로 들어가는 길이 아닌 것입니다. 둘째로 아버지의 뜻을 행해야 합니다. 그럼 무엇이 좁은 길을 걷는 것인가? 예수님께서 늘 강조하신 길을 걸으면 됩니다. 그것은 아버지의 뜻을 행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구분이 참 쉽지가 않죠. 예수님과 바리새인 모두가 십계명을 분명히 잘 지켰습니다. 그런데 삶에 나타난 결과가 너무나 다르지 않습니까? 아버지의 뜻을 행하고자 하는 마음, 그것의 차이입니다. 본문에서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을 걷게 되는 대표적인 인물은 거짓 선지자라고 합니다.
곧 바리새인과 서기관들을 주님이 지칭하신 겁니다. 이들은 겉으로 보기에는 예수님보다 더 하나님의 아들 같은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면 너무나 겉으로 완벽해 보이는 이들의 삶이 잘못되었다는 것을 어떻게 증명할 수 있을까요? 주님은 열매를 보라 하십니다. 주께서 열매를 보라 하시니까 삶으로 증명해내는 종교적인 열심, 그걸 보면 되는 것인가 생각합니다. 여러분, 여기 포도나무가 있습니다. 그런데 주인이 무화과 나무를 원하는 겁니다. 무화과 나무의 열매를 내라 말씀하는 거죠. 그러면 이 포도나무가 열심히 기도하고 노력하면 무화과 열매가 맺히겠습니까? 나무 자체가 바뀌지 않는 이상 불가능한 일입니다. 그러므로 여기서도 주께서 말씀하시는 열매는 종교적 열심이나 노력에 따라서 달라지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사람 그 자체가 열매라는 말씀입니다. 똑같은 논리입니다. 좁고 협착한 이 생명의 길을 걷는 사람이 있다면 그는 반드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변화된 사람이어야만 합니다. 열매는 변화된 삶 자체에서 자연스럽게 맺히는 것이지 우리의 종교적인 열심으로 맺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렇듯이 주님께서 우리에게 어떤 행위를 원하실 때는 항상 그것을 얼마나 열심히 하느냐가 아니라 진정 변화된 마음으로 하느냐가 중요합니다. 변화된 영혼으로부터 나오는 행위여야만 진정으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하여서 내가 선택하는 이 좁은 길, 그래서 열심히 참고 견디면서 내 노력의 결과로 걸어가고자 했던 이런 좁은 길이 아닌 우리를 회개와 변화의 길, 그 자체로 부르고 계시는 주님의 음성을 들으시기를 바랍니다. 마지막 셋째로 변화된 자의 길을 우리가 걸어야 합니다. 여기까지 말씀을 들으신 여러분, 내가 좁은 길을 걸어서 내 노력으로 집을 반석 위에 세워야 한다고 이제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여러분이 좋은 열매 맺는 나무라면 그것은 다른 말로 여러분의 집이 이미 반석 위에 든든히 세워져 있다는 말입니다. 우리가 늘 걱정하는 것은 이것이죠. 내가 과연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있는가? 내가 지은 집이 과연 비가 나고 창수가 났을 때 무너지지 않을 그런 반석 위에 세워진 집이 맞는가 확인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내 노력을 보면 늘 자신이 없지요. 나의 신앙생활을 보면 아, 난 흔들리고 말 거야, 자신이 없습니다. 하지만 사랑하는 여러분, 진리 안에서 평안을 얻고 자유하시기를 바랍니다. 본문 이십육 절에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지 아니하는 자는 그 집을 모래 위에 지은 어리석은 사람 같으리니 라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여기서의 행함, 결코 노력이 아닙니다. 이것은 성령 안에서의 자유함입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먹든지 마시든지 변화된 나를 통해서 하나님 앞에 올려지는 것이 있다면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일입니다. 그것이 좁은 길을 걷는 것입니다. 태풍이 몰아칠 때 집이 무너지는 이유로 주께서 무엇을 말씀하셨는지를 자세히 보십시오. 집이 무너지는 이유는 집 자체의 문제가 아니라 주추의 문제입니다. 주추를 내가 어디에 놓았는가가 중요합니다. 하나님 물으십니다. 너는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 지금 너의 인생을 세우고 있느냐? 너의 신앙생활을 예수 그리스도라는 반석 위에서 하고 있느냐? 주님은 물으십니다. 여러분의 인생을 가장 밑바닥에서부터 하나님이 흔들어 보실 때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변화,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담대함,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은 자기 부인이 없다면 우리는 그 위에 어떤 것을 짓더라도 무너지고 말 것입니다. 이제 말씀 맺겠습니다. 주님께서는 좁은 길로 이미 걷고 있다고 착각하는 자기 백성에게 말씀하셨습니다. 본문 이십일 절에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주여 주여 날 좀 보십시오. 이리도 열심히 모세 율법을 지키고 있습니다. 여러분, 그것이 하나님의 뜻을 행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이거는 내가 좁은 길을 걷는 것과는 아무런 상관이 없습니다. 우리가 걸어야 할 길은 도덕적 우월감을 충족시키는 종교적 행위가 가득한 길이 아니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삶 그 자체입니다. 오늘 새벽에 여러분의 발걸음을 이리로 향하게 하는 그 마음에는 그 중심에 예수님이 계십니까? 기도하지 않으면 벌 받을까 하는 두려움이나 내가 작정했으니 나는 성실한 사람이 될 거야. 반드시 행하고 말 거야. 혹시 이 마음으로 나오고 계시, 계시지는 않습니까? 여러분, 이런 행위에 따라 우리의 열매가 결정되지 않습니다. 내가 진심으로 주를 의지하는가? 주를 사랑하는 마음에 주님이 너무나 보고 싶어서 주님을 높이는 것이 정말로 나의 기쁨이어서 이곳으로 향하는가를 잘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주를 사랑하는 변화된 마음을 가진 성도는 그 신앙이 반석 위에 세운 집과 같아서 어떤 비바람이 불어도 든든히 서서 반드시 좋은 열매를 맺을 것입니다.
이 말씀 앞에서 내가 걸었던 길이 좁은 길인 줄 알았는데 넓은 길이었구나. 혼란스러우실 수도 있겠지만 지금이라도 말씀 앞에 정직하게 서서 자신을 돌아보는 자에게 소망이 있다고 믿습니다. 이 새벽에 여러분 질문해 보십시오. 주님, 내 안에 주님 계십니까? 질문해 보십시오. 우리가 이 질문으로 하나님 앞에 기도할 때 어느샌가 내 마음의 집에서 문이 열리고 그 주인의 자리에서 예수님께서 걸어 나오셔서 내가 너의 주인인데 무엇이 걱정이냐 하시는 주님의 음성 듣고 우리 함께 좁은 길로 걸어가자 말씀하시는 그 주님 만나는 샘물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제가 저의 열심이 아닌 주 예수님으로 말미암아 변화된 자의 길을 걷고 싶습니다. 이 일은 저의 노력에 달린 것이 아니기 때문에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 나를 변화시켜 주시옵소서. 이 시간 우리 합심해서 기도하겠습니다.